자, 필수예제 1-4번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O에 삼각형 ABC가 내접해 있다. 그때 OM과 ON의 길이가 같다는 건 어디하고 어디가 같은 얘기야? AB와 자, OM과 여기도 한번 정리해 볼게. OM의 길이와 ON의 길이가 같다는 거는 어디가 같다? AB의 길이와 AB의 길이하고 무슨 길이가 AC의 길이가 같다. 자, 여기까지는 정리되지? 맞지? 자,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해보자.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는 얘기지. 지금 파란색 두 개가 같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여기에 선을 한번 그어보자. 여기 O에서 B까지 하나 긋고 O에서 C까지 하나 긋고 그 다음에 O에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하나씩 그었어. 자, 그러면 각도가 어떻게 되니? 지금 요 AOB 삼각형과 삼각형 AOB 삼각형과 요 삼각형과 AOC는 삼각형 AOC는 이거 합동이거든. 두 개가. 왜? 길이가 같고 밑변이 똑같고. 그러면 46이면 각도가 어떻게 돼? 요 각도가 26. 요 각도가 26이지. 여기까지 돼? 근데 이 노란색 두 개가 이등변이지. 그러면 여기가 26이니까 여기도 몇이야? 얘도 26. 그럼 여기도 몇 도? 여기도 26. 이등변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구하는 건 뭐만 남았어? 이 각도와 이 각도지. 맞지? 이 파란색 두 개 각도. 자, 다 더해보자. 26 더하기 26 더하기 26 더하기 26. 그러면 얼마야? 아, 이거 23이구나. 미안. 46의 반은 23이지. 자, 얘는 23. 얘도 23. 얘도 23. 얘도 23이지. 맞지? 자, 그러면 다 더하면 얼마야? 46 더하기 46이지. 그럼 얼마? 80, 92가 되지. 자, 그럼 180에서 92 빼면 어떻게 돼? 92 빼면 8, 7, 88도가 되지. 자, 그럼 요게 88이니까 요 하나가 얼마야? 44, 여기가 얼마? 44지. 자, 그럼 23하고 44 더하면, 23하고 44 더하면 몇 도? 67도가 되겠지. 자, 됐니?